그룹 더보이즈 주학년이 활동을 일시 중단합니다. 십육 일 더보이즈 소속사 원헌드레드 측은 더보이즈 멤버 주학년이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활동을 일시 중단하게 되었다고 알렸습니다. 소속사는 갑작스러운 소식으로 더비 여러분들의 심려를 끼쳐드리게 되어 죄송하다며 너른 양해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주학년은 지난 이천십칠 년 더보이즈 멤버로 데뷔했습니다. 지난 삼월 정규 삼 집 Unexpected로 컴백해 활동했습니다. 그룹 더보이즈 주연이 배우 신시아와의 열애설 부인 후 추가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주연은 십이 일 팬 소통 플랫폼 프롬을 통해 더비를 위해 조금이라도 더 빨리 찾아왔어야 했는데 어떻게 하면 더비가 덜 걱정하고 덜 속상할까 고민하다 보니 시간이 더 걸렸다. 그 시간이 오히려 더비를 더 힘들게 했을 것 같아서 정말 미안하다라고 적었습니다. 주연은 이번 일로 더비를 속상하게 만든 것 같아 정말 미안하다고 재차 사과하며 사실이 아닌 일들도 많지만 그런 상황이 생기게 된 건 결국 내 책임이라는 걸 깊이 느끼고 있다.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고 약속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주연은 앞으로는 더비의 마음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더 소중하게 생각하며 행동하겠다. 내가 더비에게 전했던 말들과 보여줬던 모습들 그건 모두 내 진심이었다. 그런데 이번 일로 그 마음마저 진심이 아닌 것처럼 보일까봐 더비가 그렇게 느꼈을까봐 미안하다라며 팬심을 달랬습니다. 주연은 거듭 더비가 실망하고 속상하고 서운했을 그 마음들을 생각하면 많이 후회된다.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해서 더비가 보내주는 마음이 부끄럽지 않도록 믿을 수 있도록 잘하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주연은 앞서 지난 십 일 배우 신시아와 열애설에 휘말렸습니다. 두 사람은 제이십육 회 전주국제영화제 특별상 영작인 단편 영화 영영으로 인연을 맺었던 바입니다. 열애설에 대해 양측은 곧장 사실무근이라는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더보이즈 주연 측이 배우 신시아와의 열애설을 부인했습니다. 십 일 더보이즈 주연 소속사 원헌드레드 관계자는 신시아와 주연의 열애설 관련 iMBC연예의 사실이 아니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 및 에스엔에스 등지에선 주연과 신시아가 같은 액세서리, 착장 등을 착용하는 등 럽스타그램으로 열애 중임을 은근히 드러냈다는 의혹이 확산됐습니다. 두 사람은 최근 단편영화 영영으로 연기 호흡을 맞춘 인연이 있습니다. 해당 작품은 제이십육 회 전주국제영화제에서 상영됐습니다. 신시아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영화 마녀로 데뷔했습니다. 최근 종영된 티브이엔 드라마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에서 표남경 역을 맡아 사랑을 받았습니다. 주연은 지난 이천십칠 년 그룹 더보이즈로 가요계에 발을 디뎠습니다. 지난 삼월 정규 삼 집 Unexpected를 발매하며 활동했습니다.
야구장 비매너 논란에 휩싸인 더보이즈 멤버 케빈이 공개 사과문을 게재했습니다.
이십이일 케빈은 더보이즈 공식 에스엔에스에 야구를 사랑하시는 팬분들 그리고 더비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과드린다며 제 경솔한 언행으로 인해 많은 분들께 불편함을 드렸다고 사과했습니다. 앞서 키움 히어로즈와 케이티 위즈의 경기에 시타로 나섰던 케빈. 경기를 관람하던 중 휴대폰에 기아 타이거즈 고향인 광주에서 애국가 부르는 날이 오길이라는 문구를 적은 뒤 팬들에게 보여준 사진이 확산됐습니다. 해당 사진을 두고 일부 누리꾼들은 홈팀 시타를 와서 타팀을 응원하는 케빈의 비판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에 케빈은 경기 시작을 알리는 뜻깊은 순간에 오로지 키움 선수분들께 응원이 되었어야 했지만 타팀을 언급하며 부주의한 행동을 했다며 시구에 큰 의미를 두고 있던 멤버 에릭에게도 먼저 미안하다고 전했고 키움 팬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사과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인성 논란이 불거진 더보이즈 멤버 선우가 장문의 사과문을 게재했습니다. 십사일 선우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이성적이지 못한 언행에 의해 전하고 싶은 말의 의도가 변질됐다며 언행에 신경 쓰지 못한 점 사과드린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부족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성숙하게 대응하지 못했고 선 넘는 비난들로 입은 상처를 방어하려던 제 언행이 많은 분들께 상처를 드렸다. 성숙하지 못한 대처들로 인하여 불편함과 상처를 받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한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에어팟을 바닥에 떨어뜨린 선우가 이를 줍지 않고 내 에어팟이라며 크게 소리치는 장면이 확산됐습니다. 이에 경호원은 에어팟을 주워 선우에게 건넸고 선우는 별말 없이 한 손으로 받아들었습니다. 이후 해당 영상은 선우의 인성 논란으로 번졌습니다. 이후 배우 나나가 혼나야겠네요라는 댓글을 달며 논란이 커졌고 팬들의 항의에 나나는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반박했습니다. 소속사 원헌드레드는 아티스트 인성 관련 이슈에 대한 제대로 관리를 하지 못한 점에 대해 깊이 사과드린다며 악플러들에 대해선 강력한 법적 대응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